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골프달인 진 혜성입니다. 제가 그동안 지방의 순회 레슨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못 올렸는데요. 오늘은 아주 꿀팁, 기가 막힌 꿀팁을 하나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꼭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셋업의 중요성인데요. 셋업만 잘 쓰셔도 여러분들이 비거리와 방향을 멀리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셋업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제 기본 어, 셋업은 뭐 alignment, 에임, 그 다음에 그립, 공의 위치, 이렇게 이제 네 가지가 있는데요. 어, 저는 이제 그동안에 연구하면서 이제 셋업의 원칙을 다시 한번 정해놨었죠. 자, 체중을 발바닥에 내려놓고 무릎 구부리고 골반 접고 체중을 발바닥에 내려놓고 스윙을 하는 거예요. 예, 그걸 이제 할 때 핵심적인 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을 칠 때 보통 셋업을 쓰셔갖고 스윙을 하는데 그냥 편하게 배를 내밀고 나서 이렇게 스윙을 하시더란 얘기예요. 쭉 레슨하면서 보니까 대부분들 이 배의 중요성을 몰라요. 그래서 이번에는 쭉 레슨을 하러 다니면서 예, 요 이제 셋업을 어, 잘 쓰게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 단전의 중요성에 대해서 레슨을 했더니 금방 방향성도 좋아지고 일, 이십 미터는 그냥 늘더라고요. 예, 저희 영상을 보시고 한번 따라 해보세요. 자, 그 방법은 어떤 것이냐? 자, 여러분들이 기본 셋업 쓰시고, 어, 숨을 다 뿜어내세요. 자, 숨을 다 뿜어내면은 일단은 힘이 빠집니다. 전체적으로 힘이 빠져요. 그리고 나서 이 배 있잖아요. 우리 배꼽 밑에 여기를 단전이라고 하거든요. 네, 단전을 안, 힘을 주고 안으로 배를 이렇게 보면 버클이 안으로 들어가게끔 배를 당겨 넣으세요. 자, 이때 중요한 거는 단전을 당겨 넣어놓고 스윙을 할 때 숨을 쉬어버리면 안 돼요. <laughs> 스윙을 해버리면 다시 배치기, 뭐 일어서기 여러 가지 그 샷이 나옵니다. 그래서 배를 안으로 당기고 백스윙 가서 피니시 갈 때 그냥 피니시 때까지 요거를 지켜주기만 하면 어, 여러분도 깜짝 놀라게 실력이 팍 급상승할 거예요. 자, 보세요. 배를 당겨놓고, 자, 백스윙 가서 피니시 이렇게. 그러면 이 sweet spot 중앙에 맞아갖고요, 스매시 팩터 값이 늘어나요. 그리고 힘도 안 들어가고요. 그래서 그냥 스피드로만 돌아주면, 체중 이동하면서 스피드로만 돌아주면은 힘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힘이. 어, 쓸데없는 힘 쓰지 마세요. 날씨도 더운데 그냥 편하게 치시면 돼요. 제가 예, 여러분들이 그냥 숨 쉬면서 스윙을 하나 해보고 그 다음에 어, 단전에 힘을 주고 배를 당겨 놓고 스윙을 해볼게요. 이 소리가 벌써 다릅니다. 자, 여러분들이 하시는 스윙은 편하게 숨 쉬면서 하는 스윙. 하나, 둘, 힘 주고. 오, 이게 미스샷이 나네요. 이런 샷도 나와요. 정말 안 좋죠? 이런 샷이 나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연구를 해갖고 공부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알려드릴 수가 있어요. 자, 한 번 더 힘을 그냥 그 마음 쭉 편하게 숨을 쉬면서 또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어. 안 좋은 샷이 나와요. 이렇게 이제 뭐 아래 맞았다, 위에 맞았다, 옆에 맞았다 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숨을 쉬면서 하면 배치기도 되고 일어서기도 하고 여러 가지 안 좋은 샷이 많이 나오게 돼 있어요. 네, 저의 말을 믿고 한번 숨을 다 내쉬고 이 단전에 힘을 주고 배를 당겨서 힘을 주고 스윙을 해보세요. 그러면 공 맞는 소리도 다르지만 스매시 팩터 값이 좋아져 가지고 힘을 안 쓰고 쳐도 공이 멀리 갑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어, 단전에 힘을 주고 숨을 안 쉬고 배를 당겨놓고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정말 달라져요. 자, 거짓말 아닙니다. 자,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어때요? 스윙 스피드도 나면서 앵글도 깨지지 않고 공 맞는 소리가 벌써 다르죠. 스피드도 잘 붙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앵글이 깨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깨지면 봐봐요. 체중 이동이 오른발 이 안쪽으로 갔다가 왼발, 왼발 이쪽 등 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자, 배치기를 해봐요. 체중이 어디로 갑니까? 일어서면 이쪽으로 가죠. 이 sweet spot 중앙에 맞을 수가 없어요. 봐봐요. 어. 이렇게 놓으면은, 자, 볼이 여기 있다면은 앵글 서서, 자, 편하게 서서 여러분들이 치는 식으로 하면 배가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이쪽으로 왔잖아요. 이렇게 봐봐요. 배가 나오면, 어, 배가 나오면 중앙에 안 맞잖아요. 그죠? 일어서 버리면 탑핑 나고요. 그죠? 이게 그 여러분들이 그냥 편하게 숨 쉬면서 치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 어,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숨을 다 내쉬, 품어내고 배를 안으로 당겨서 단전에 힘을 딱 주고 앵글이 딱 잡혔어요. 그죠? 이 앵글이 딱 잡혔죠. 자, 이렇게 잡힌 게 그대로 피니시까지 갑니다. 어, 배 단전에 힘을 주고 가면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셋업을 쓰셔갖고 다 자세 잡아놓고 숨을 다 내쉬고, 자, 배를 안으로 당겼어요. 단전에 힘 주세요. 그러면 벌써 이제 셋업 자세가 잘 된 겁니다. 자, 백스윙 갔다가 그대로 피니시까지 갑니다.
체중 이동되고 이 헤드 무게 전달이 그대로 공에 전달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배, 이 단전, 단전을 안으로 당겨서 숨 쉬지 말고 멈추는 자세에서 셋업을 쓰셔갖고 연습을 꼭 해보세요. 어, 새로운 손맛이 날 거예요. 어, 제가 하여간, 어, 순회를 지금 한 달 넘게 이렇게 좀 쭉 하다가 레슨을 하다 왔는데요. 어, 아주 너무너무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 네, 새로운 팁을 오늘 알려드린 거예요. 꼭 절대로 숨 쉬면서 볼 치지 말고 셋업에서 서가지고 숨 다 내쉬고 배를 안으로 당겨서 예, 단전에 힘주고 백스윙 가서 피니시 때 갈 때까지 단 이 초도 안 걸려요. 이 초도 안 걸리니까 뭐 숨 안 쉰다 그래서 이 초 동안에 뭐 숨이 뭐 멈추라는 건 없어요. 자, 숨 딱 멈추고 백 피니시 그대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은 골프달인의 아주 가장 중요한 one point 드릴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최고의, 최고의 스윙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